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타이니미니님과 교환을 했어요. 교환한 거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고, 지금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지금 정말 기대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두꺼운 거, 편지, 기타 등등. 왜 이러냐. 제가 아까 터트려가지고 보진 못했는데 테이프를 고정시켜놨고 못 봤어요. 터트렸는데. 기분 탓인가? 이거 탁, 탁 터트려가지고 모르고. 괜찮겠죠? 안 봤어요. <laughs> 너무 소소한 기타 등등. 소소하게는 너무 두꺼운데. 이거는 디아이와이. 이것도 약간 얇, 이건 약간 얇은데 두꺼워요. 그래도 제 거보다는. 이거 정말 슬프구만. 네, 먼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약간 터트려가지고, 봐봐요. 터트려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 봤어요. 여기까지밖에. 아쉽다. 조금만 더 봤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속샷. 먼저 핫초코가 보이네. 여름인데 뭐 얼음 타서 먹으면 되겠죠? 오늘 저 혼자 휴가 떠나가지고 잡담 좀 할게요. 네, 이거는 반짝이 풀 데코할 때 써. 이거 너무 이쁘다. 갖고 싶은데. 서클 종이판 잘 써줘. 저는 이거 포스트잇을 쓰는데 이분은 이걸 쓰나봐요. 저랑 동갑이어가지고 약간 친해졌어요. <laughs> 이거는 와플 만들기와 쓸 나무젓가락 할 때. 아, 저 와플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솔직히. 지금 뭐야 이거는? 데코용 반짝이? 자기도 모르는. 아무튼 이거 잘 쓰도록 하겠고, 라임 스틱, 어머, 인심 쓴 거 이거 한번 볼게요. 속샷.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속샷. 우르르, 우르르샷. 오, 우르르. 우르르 할 때 불안한 것 같아요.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밀리오레 토핑이네. 딱 봐도 약간 밀리오레 토핑 같고, 라임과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잠시만요. 초점 좀 맞추고 올게요. 초점 좀 맞추고 올게요. 초점 맞추고 왔고, 라임과 이거 뭐냐, 롤케이크. 롤케이크 같죠? 그리고 여기 롤케이크. 이거 오 귀여워. 이거 제가 동 뭐냐 동대문이라 후기 보니까 네, 이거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롤케이크를 하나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밀리오레에서 뭐 덤으로 준 한 스틱을 저한테 두 개를 주다니, 두 피스를 두, 두 조각을 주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너만 봐. 네, 저만 보게 고요. 이거 편지 같네요.
오, 완전 길네요. 기네요. <laughs> 좀 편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에 천점. 너무 적어. 아닌데. 헐. 지금 이렇게 다 펴놔도, 펴도 이렇게 다 펴가지고 이렇게 꽉 채도 두께가 이래요. 뭐, 이게 뭐가 작다는 거야. 진짜 모데나 줬, 진짜 초록색 모데나 줬는데 진짜 조금 줬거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쑤시개 진짜 작지? 어, 이거는 많은 거죠. 세 등분해서 쓰면 되니까 잘 쓰-, 쓰겠고, 이거 칼. 칼이죠? 칼인 것 같은데, 네. 잘 쓰겠습니다. 저 원래 빨간 칼이 있는데 그거는 달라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어? 어, 대박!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담았어요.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속샷. 우르르 못하겠고 딱, 아, 딱 한 장이네. <laughs> 여섯 개 들어있고, 너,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쁘다 이런 것 같은데 정말 이쁘네. 음, 저, 저도 결출지를 보내줬는데 정말 비슷하게 준 것 같아요. 저랑 얘랑. 이제 다시 넣어놓겠고, 이거 죄송합니다. 너무 많은데 제일 웃겼던 건 핫초코였어요. 겨울에 핫초코 먹을까요? 아니면 아이스로 해서 먹을까? <laughs> 저 천점 없었는데 다행이고, 두 번째 박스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디아이와이 솔직히 기대가 많아요. 왜냐면 디아이와이 봤어요, 영상. 뭐냐, 타이미니님 거. 근데 이쁠 것 같은데 제가 잘 만들기만 하면. 근데 제가 디아이와이 주면 저 진짜 못 만들거든요. 주은서님께. 어, 제 이름이에요, 주은서가. 어, 뜯었고 <laughs> 글씨가 남았네. 이거는 정말 찢고 싶진 않은데. 이씨, 모르겠다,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타이니미니님. 제가 이걸 화끈하게 뜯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못 뜯겠는데 뜯었어요. 그냥 못 뜯을 것 같았는데. 네, 그 다음에 이거 뭐냐, 디아이와이 크림 이거 속샷 우르르샷 다 할게요. 이거는 먼저 크림 디아이와이 떡볶이, 크림 떡볶이, 크림 디아이와이가 아니라 이거는 섞을판 체크리스트. 음, 체크리스트는 나중에 제가 영상 올릴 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르르샷. 그 다음 떡과 어묵. 오, 개인적으로 떡이 길이가 다 달라요. <laughs> 그 다음에 그릇. 그릇은 제가 만들라고 준 것 같아요. 아닌가? 눌렸나? 눌린 것 같기도 해요. 섞을판, 아, 섞을 것. 이거는 뭐냐? <gasps> 목공풀인데 소량이라는데 소량이 아닌 것 같은 느낌? 맞네요. 목공풀 요즘에 비, 목공풀이 요즘 비싸졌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이거는 노란 물감, 레몬색 물감. 이거 조금만 써야 돼요. 왜냐면 크림이니까 이게 이렇게 나중에 투명색 되니까 이걸 써야겠죠. 그러니까 정말 잘 쓰겠습니다. 넣어놔야겠어요. 안 넣어놨다가 잊어버릴 것 같아요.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저 디아이와이도 하나도 안 보내주고 정말 못 보내줬는데 미니어처 관련된 걸로 교환하자고 했는데 못 보내줬어요. 미니어처 관련된 거 별로 쓸데없는 거 많이 보내줬는데 미안해서. 근데 제가 타이니 미니님 영상을 봤는데요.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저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때 뭐지? 이러고 약간 당황스럽고, 음, 그릇은 아마도 제가 만들라고 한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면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왜 있냐? 아니면 저한테 댓글 해주세요. 어, 저한테 토핑 이렇게 있는데 밀리오레 거만. 토핑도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이거, 이거는 떡볶이 디아이와이. 어, 떡볶이 정말 많이 만들었는데 속샷 힘들어서 그래요. 후루루샷, 목공풀. 제가 레진이 없어서 이건 내 영상에서 본 것 같아요. 디아이와이 소개랑 이런 거 다 보내주셨네, 나한테. 헐. 영상에서 봤는데 이렇게 고맙다 야, 타이니미니야. 소량? 레진이 없어서 괜찮아요. 저도 레진이 없어요. 네. 뭐냐, 그릇. 이것도 또 만들라고 숙제를 좀 내주셨네요. 네. 물감. 이거는 주황, 빨강, 갈색. 왜냐면, 왜 이렇게 주셨냐면, 주황색이랑 빨간색이랑 갈색을 하시면 떡볶이 색이 제일 잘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 같아요. 이거는 종이판 섞을 거나 봐요. 체크리스트, 떡 토핑, 파 토핑, 어, 계란도 넣어줬네요. 계란 약간 아쉽다. 계란이 약간 눌, 눌렸다. 섞을 판 이렇게 있고, 디아이와이 너무 많이 줬다. 타이니미니님이 정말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전 지퍼백 이거 다 안 버리거든요. 다, 다 소장해놓고 있고. 그래서 디아이와이 진짜 처음으로 만들어 볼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만들 거는 디아이와이 크림 떡볶이부터 만들 거예요. 오늘 정도? 저 그리고 오 일 동안 못합니다. 그다음에 이건 그 휴가 가기 때문에 저 혼자 아까 간다 했죠. 허니브레드 디아이와이 속샷 우르르르르르 우르르르 샷. 근데 이거는 빵! 어? 잠깐만. 자세히 보시면 칼집이 돼 있는데 눌렸나봐요. 배송 때문에. 아쉽네. 이거는 생크림. 저는 생크림을 한번 삼각형으로 해서 한번 써보려고요. 타이니미니님이 했던 것처럼. 네, 그 다음에 허니소스. 어이구, 죄송합니다. 허니소스. 어, 그냥 노란색 물감인 듯? 아닌가? 목공풀 섞었나? 아무튼. 네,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는 제가 나중에 디아이와이 올릴 때 따로 하겠습니다. 허니브레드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아, 못 만들면 정말 죄송할 텐데. 저 진짜 천점 없는데 천점을 진짜 보내주셨네. 정말 고맙게도. 제가 아까 카카오스토리 확인해보니까 풀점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좋겠다. 피자 디아이와이. 잡담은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말이 많죠? 속샷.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샷. 네. 했고요. 이거는 피자빵. 이거는 그냥 담아주신 것 같아요. 오늘에도 어차피 망가지기 때문에. 이거는 서글판. 이거는 <gasps> 보이세요? 밀리오레 토핑? 대박. 밀리오레 토핑 왜 이렇게 많이 주셨대? 헐. 저 같으면 안 줬고, 안 줬을 텐데. 다음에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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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소스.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는 음, 근데 저는 이거 토마토 소스 안 쓰는데. 토마토 소스 쓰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치즈만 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보관했다가 나중에 되게 잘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서, 설명서도 나와있고, 이거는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토마토 소스 다 나중에 하겠고, 네, 이건 이렇게 있고. 타이니미니님 정말 착하신 것 같아요. 토핑 뭐 이렇게 많이 줬어. 토핑 이거 다 쓸까? 쓸, 이거, 이거 더 넣을 거예요, 아마 저는. 저거 너무 많이 넣어요. 토핑 같은 거. 제가 다른 토핑을 쓰려 했지만 이거 너무 보관하고 싶어서 아니에요. 써야 되겠어요. 성의가 있는데. 고기 토핑도 제가 조금만 더 추가해서 넣겠고, 네, 이렇게 십일 분이 넘었네. 죄송합니다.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주실 거고, 네, 지금까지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타이니미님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교환후기였고, 네, 이제 한 일주일 뒤에 봅시다. 안녕. 아니에요. 또 올릴 거예요. 안녕. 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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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